예, 장두식입니다. 구독자 209만 명을 보유한 여행 유튜버 각튜브 학폭 옹호 논란이 작년 추석 연휴를 지나면서 커지고 있습니다. 각 씨는 집단 따돌림과 학력 폭력 피해를 견디다 못해 고교를 자퇴한 뒤 검정고시로 대학에 들어가 러시아를 전공했고, 이어 아제르바이잔 주재 한국대사관 직원으로 근무하다가 그 현지인들과 꾸밈없이 어울리는 여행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. 곽 씨가 아픈 과거를 딛고 살아가는 모습에 많은 사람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고, 작년 6월에는 한국 갤럽이 조사한 한국인이 좋아하는 유튜버 2위를 차지했습니다. 그런 곽 씨가 작년에 한 걸그룹 출신의 20대 배우와 이탈리아 로마 여행을 떠난 영상을 올리자 팬들은 분노와 실망을 쏟아냈고, 이 배우는 학폭이나 집단 따돌림 논란을 일으킨 그 인물이었는데, 각 씨는 이 영상에서 그래 내가 학폭 가해자라고 해서 연락처를 차단했는데 아니라는 기사를 보고 마음을 풀었다고 말했습니다. 이 배우가 받는 의혹 사실은 일부가 아니었지만 팬들은 학폭 피해자 이미지로 인기를 얻고 어떻게 논란 그 당사자에게 면죄부를 주느냐고 또 했다. 그 각 씨는 지난 2월 한국방송대상을 받았고 유재석, 노홍철 등 기성 연예인들과도 어울리죠. 인기 유튜버라고 하는 그 지위를 이용해서 20대 여성에게 우월할 표정을 짓는 장면에 초심을 잃었다. 뭐 벼락부자 같다 같은 반응도 나왔는데, 곽씨 구독자는 그 4월 사이에 3만 명이나 이탈했다고 합니다. 단기간 인기를 얻은 유튜버가 몇몇 사건으로 추락하는 일은 비일비재한데, 최근 구독자 1070만 명을 보유한 먹방 유튜브 쯔양을 협박 또 공갈한 협의로 구속된 유튜버 카라쿨라 또 구제역 전국진 사례가 대표적입니다. 일각에서는 사소한 이유로 나락으로 보낸다면서 사회 분위기를 탓한다. 그렇지만은 좋아요, 관심으로 또 흥했으니 싫어요, 관심으로 망하는 것은 유튜브 생태계의 법칙이기도 하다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